선수리뷰 오십구 편, 크로스와 중거리가 경이로운 아이콘 피구입니다. 모먼트를 위해 시월 삼십일일 일조 백억에 구매하였고 십이월 구일 기준 오카는 약 팔천칠백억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빨간 맛의 속가를 가졌는데요. 역습할 때 이러한 스피드는 강점이 되었고 한번 속도가 붙으면 잘 안 잡혔습니다. 근데 뭔가 인게임 덩치가 커 보이는 느낌이 있는데 그것 때문인지는 몰라도 가끔 스탯만큼의 스피드가 안 나오거나 감속이 생각보다 들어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하지만 직선 질주할 때만큼은 빠른 스탯이 고스란히 나타나서 좋았습니다. 퍼터 체감은 엄청 좋은 편은 아니었는데 지푼으로 가속과 볼 컨트롤 찍어주니 괜찮아졌던 것 같습니다. 근데 몸싸움은 살짝 뻥 스탯 느낌이 있더라고요. 밸런스는 빨간 맛이고 몸싸움 스탯도 나쁘지 않은데 휘청거리진 않더라도 밀리는 경우가 꽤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 그냥 지푼으로 몸싸움을 찍어줬고 그러자 조금이나마 개선된 모습을 보였네요. 위치 선정이 높기 때문에 적극적인 침투 움직임이 잘 보였는데요. 다른 스탯들에 비해 골결은 엄청 높은 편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백이십은 넘긴 모습을 보여주며 크게 불편하진 않았습니다. 근데 어려운 찬스보다 쉬운 찬스를 놓치는 경우가 종종 있어서 원톱보다는 투톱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짝발이긴 한데 왼발도 사 점 오 이상의 성능을 보였던 것 같네요. 다음은 중거리입니다. 슛파워, 중거리 다 빨간 맛인데요. 덕분에 탑스핀 중거리도 종종 가능하고 니어 중거리도 마냥 불가능한 일은 아니었습니다.
그냥 막 때려도 최소 코너킥은 만들어주는 슛파워를 체감할 수 있었고 왼발도 충분히 시도해볼 만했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제트디는 경이로운 수준이었습니다. 제가 아직 콘베컴은 안 써봤는데 바로 아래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의 높은 성공률을 보여주었고 특히 아크 정면 니어 제트디의 성공률이 높았습니다. 제가 녹화해둔 제트디 골 영상만 양발 합쳐서 삼십 개가 넘는데 제트디 골 모음집만 만들어도 분량이 꽤 나올 것 같습니다. 특히 제트디 한정으로는 양발이다 생각하고 차도 좋을 만큼 성공률이 좋았네요. 프리킥까지 좋은데요. 베컴처럼 직각으로 서는 타입이고 주로 오른쪽으로 각을 돌려놓고 아홉 시나 열 시 방향키를 누르고 차는 게 성공률이 높았던 것 같습니다. 베컴 이후로 오랜만에 박스 옆 직접 프리킥도 성공해서 차는 맛이 있는 카드였습니다. 슛이 너무 사기라서 어디 하나라도 너프 먹인 걸까요? 체감은 기복이 꽤 있더라고요. 체감 안 좋은 판은 건장 체형 느낌까지는 아닌데 좋은 스탯에 비해 느리다고 느껴졌달까요? 개인기는 빠르게 나가는 편인데 방향키 드리블 할 때 역동작이 느껴지는 판이 꽤 있었습니다. 지풍 가속, 민첩, 볼컨 찍어주니 이런 달리는 체감은 괜찮아졌는데 와리가리 드리블은 여전히 높은 스탯 치고는 아쉬운 느낌을 지우긴 어려웠네요. 패스 연계는 뛰어났습니다. 무엇보다 시야가 빨간 맛이라 뿌려주는 패스 퀄리티가 좋았고 C나 Z키를 이용한 패스도 좋았네요. 특히 제가 써본 선수 중에는 힐패스를 가장 잘한다고 느껴서 전개가 재밌었습니다. 제트더블유 패스도 좋아서 투톱이나 중공미로도 상당히 괜찮게 쓴 카드였네요. 사실 피구하면 떠오르는 게 크로스인데요. 중앙에 배치하는 게 가끔은 너무 아까울 정도로 높은 수준의 크로스를 구사했고 발리나 헤더가 좋은 선수와 함께 쓴다면 크로스 플레이를 많이 쓸 수밖에 없었습니다.
헤더는 단점 중 하나입니다. 위치 선정과 적극성은 좋지만 점프, 헤더 스탯이 애매함 그 자체라 완벽한 움직임 이후 그렇지 못한 헤더를 보여주는 경우가 자주 있었네요. 그래도 키가 있다 보니 주사위가 잘 뜨면 종종 헤더로 넣어주기도 했습니다. 오늘은 모먼트로 넘어가기 위한 전단계 아이콘 피구를 리뷰해봤습니다. 사실 피구 자체를 처음 써봤는데 처음부터 콘을 써가지고 나중에 하위 시즌 피구를 쓰게 되면 역체감 되지 않을까 걱정되네요. 시세가 전체적인 하락장이라 일조 넘게 준 이 카드는 팔천억 정도가 돼버렸는데요. 크로스와 슈팅이 확실하기 때문에 돈 아까운 느낌은 안 들었던 것 같습니다. 팀 컬러가 다 굵직굵직한 팀들이라 경쟁 카드가 많긴 하지만 크로스, 중거리 플레이를 좋아한다면 유용한 카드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헤더는 아쉽지만 슈팅, 움직임을 본다면 투톱으로도 좋고 연계와 중거리가 가능한 센포, 공미, 중미, 그리고 원래 자리인 윙어로도 추천드립니다. 이제 교볼 모먼트로 넘어갈 예정인데 모먼트는 양발이기 때문에 더더욱 기대가 되네요. 그럼 플레이 하이라이트를 마지막으로 이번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